대한민국의 가수 디셈버의 멤버이자 음주운전, 무면허운전, 이제는 억대 사기로 물의를 빚은 윤혁은 1984년생 39세이다. 윤혁은 디셈버로 데뷔 전 가수 지아의 남자의 사랑이란 곡으로 참여하여 가수로 데뷔하게 되었다. 이후 2009년 DK와 함께 디셈버라는 그룹을 결성하여 큰 인기를 받기도 했었다. 같은 그룹 멤버인 DK에 비해 파트도 적고 가창력이 떨어져서 그런 것이 아닌가 하는 의심도 받았지만 난이도가 어려운 곡들을 솔로로 부를 수 있는 데다가 라이브 영상을 보면 가창력이 뛰어난 걸 알 수 있다. DK와의 7cm의 키 차이로 항상 팬들을 눈물짓게 만들었으나 라디오에서 스스로 10cm 차이라고 밝혀 팬들을 오열시키기도 했다. 윤혁은 과거 무면허 운전으로 경찰에 입건된 적이 있다. 면허 없이 운전을 하다 불심검문 중인 경찰관에 적발되었는데 당시 윤혁은 과거 음주운전 단속에 걸려 면허가 취소된 상태였던 터라 운전면허증 제시를 요구하는 경찰에 친형의 주민등록번호를 둘러댄 것이 뽀록나며 나락의 길을 걷게 되었다. 윤혁은 2019년부터 지인들에게 적게는 수백만 원, 많게는 수천만 원에 이르는 돈을 빌리거나 투자를 유도한 뒤 갚지 않고 잠적한 혐의를 받아 구속 기소되었다. 사기 피해를 당했다고 주장하는 사람은 20명이 넘으며 총 액수는 10억 원이 넘는 것으로 알려졌다. 윤혁을 고소한 피해자 중 한 명은 SBS 연예뉴스에서 윤혁의 사기 수법에 대해 폭로하였는데 지난해 9월 우연히 만난 자리에서 윤혁이 유통업계에서 일을 하는데 투자해주면 원금의 15에서 30%의 수익을 주겠다고 해 1억 원 가까운 돈을 보냈지만 돈을 돌려받지 못했다 면서 대중에게 얼굴이 알려진 사람이 설마 거짓말을 할까 하는 마음으로 믿었다고 주장했다. 또 다른 피해자는 가족상을 당해서 힘들다며 급하게 돈을 빌렸으나 갚지 않았다. 알고 보니 가족상을 당했다는 말은 거짓말이었다며 허탈해하기도 했다. 음주운전 후 면허 취소 상태에서 무면허 음주를 한 것도 모자라 억대 사기 혐의를 받고 있는 윤혁. 얼굴까지 다 알려진 공인인데 여러분들은 어떻게 생각하시나요?